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시가 실질적 주민자치 실현을 위한 조례와 시행규칙, 운영세칙 3박자를 갖춘 제도적 장치를 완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제도가 마련됨에 따라 각 읍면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스스로 지역의 일을 고민해볼 수 있는 밑바탕이 마련됐는데요. 이를 계기로 당진시만의 특색을 가진 당진형 주민자치 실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진시가 각 읍면동 주민자치위원회의 자율규정인 운영세칙안을 마련해 당진형 주민자치 추진의 제도적 뒷받침을 완비했습니다. 이는 당진시 주민자치센터 설치 및 운영조례 시행규칙 공포를 앞두고 당진시만의 특색을 갖춘 당진형 주민자치를 만들기 위함인데요. 이번에 공포된 시행규칙에는 주민자치위원 선정 절차와 방법, 주민자치위원 선정심의위원회 구성 및 운영 등 조례에 규정되지 않은 사항들을 구체적으로 규정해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마련된 읍면동 주민자치센터 운영세칙 표준안에서는 획일적으로 운영돼 오던 주민자치 프로그램과 위원회 활동을 14개 읍면동 주민자치들의 특색을 담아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도 담겨 저마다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활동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당진시 관계자는 실질적 주민자치를 실현하기 위한 제도적인 부분이 완비된 만큼 앞으로는 주민자치위원회가 행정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지역의 일을 고민해 볼 수 있는 역량을 갖추도록 제도 정착에 중점을 둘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운영세칙 표준안에서는 읍면동 인구수 등을 고려한 위원수 규정, 위원 선정심사 기준, 주민자치 참여 포인트제 등의 사항들을 자율적으로 정하도록 예시하고 있고, 연내 표준안을 참고하여 각 읍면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지역 실정에 맞는 운영세칙을 갖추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5월 27일부터 6월 1일까지 대한민국 의병도시협의회 자전거 순례단 행사에 당진시가 서부순례단 일원으로 참가했습니다. 서부순례단은 대전 유성구와 아산시, 홍성군에서 모였는데요. 이들은 당진 손안지도 의병 등 호국정신을 되새기며 송악읍에 위치한 나라사랑공원에서 얼을 기리는 행사를 갖기도 했습니다.
송악읍에 위치한 나라사랑공원에 자전거 순례에 참여한 동호회원들이 모여 있습니다.
4개 시군구 등 총 13개 시군 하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들이 모인 이유는 지난 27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 진행되는 대한민국 의병도시협의회 자전거 순례단 행사 때문인데요.
대한민국 37개 시군구를 3개 순례. 호난지도는 원래 지금은 난천한자 지초지자를 쓰는데 옛날에는
당진시는 서부순례단 일원으로 참여했습니다. 당진시에 들른 서부순례단은 대전 유성구와 홍성군, 아산시에서 모인 자전거 동호회원들로 구성돼 있었는데요.
충남 아산시 순례단 참여하고 있습니다. 당진시 순례단 참여하고 있습니다. 주신 각 순례단을 소개하겠습니다.
30일 선우대교에서 출발해 당진에 도착한 서부순례단원들은 당진 소난지도 의병 등 항일 의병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되새기며 송악읍에 위치한 나라사랑공원에서 얼을 기리는 행사를 갖기도 했습니다.
삼남지방의 조세선들이 피해에서 패했어요. 그리고 나서 재기를 도모하기 위해서 홍일천 조세선을 탈취해서 식량으로 1906년도에 복수에 의해 일본 애들이
이번 순례를 응원하기 위해 나라사랑공원을 찾은 정병희 부시장은 동학농민운동 및 항일의병 활동이 활발했던 명실상부 의병도시 당진이 이번 순례단의 일원으로 참여하게 돼 기쁘다며 순례에 동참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도시 그 자전거 순례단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진 부시장 정병입니다. 도시 자전거 순례를 참가하신 각 지자체 순례단 여러분 감사의 말씀. 당진시 방문에 박수로 감사합니다.
또한 자전거가 지나가는 한 발 한 발이 숭고한
나라라는
하고자 목숨을 바친 숭고한 호병 호국 의병도시입니다.
의병들의 정신을 계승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며 남은 순례 일정 동안 단 한 명의 낙오 없이 성공적으로 마무리해 국민들에게 희망을 전해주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어떻게 몰살을 당했냐면, 이제 그 당시에 일본 돌아가시고 그랬는데 2차 때는 150명.
정병희 부시장의 인사말이 끝난 뒤 호국영령들에게 헌화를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제대로 옷을 갖춰 입지는 못했지만 참여한 동호회원들 모두 하얀 장갑을 끼고 국화를 놓으며 묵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할 것을 외치며 단체 사진을 촬영한 뒤 송악읍 나라사랑공원에서 당진시청까지 자전거 순례를 이어갔습니다. 다가오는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며 국민의 호국 보훈의식 및 애국정신을 함양하기 위해 지정됐는데요. 호국의 달을 맞아 여러 행사가 열리는 만큼 우리 역시 나라를 위해 힘썼던 많은 이들을 기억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시가 올해 학생들의 학업과 건강한 학교 생활을 돕기 위해 녹색 쉼터인 명상숲을 조성했습니다. 이번에 명상숲이 조성된 학교는 합덕여자중고등학교와 북착초등학교인데요. 학생들뿐 아니라 지역 주민들에게까지 좋은 휴식처가 될 예정입니다. 학교 안에 마련된 작은 숲길.
그래서 이건 화분에도 하고 또 이렇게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 꽃과 나무에 대해 설명하고 있고, 학생들은 숲길에 심어져 있는 식물들을 신기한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싹 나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잘라주면은 여기서부터 부정화가 튀어나와서 더 하얗게 피는데요.
날씨까지 맑고 화창해 아이들은 길을 따라 걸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기도 한데요.
마치 머리서로 열매는 생즙으로 먹어도 되고 술도 담기로 하고.
숲길 안에 마련되어 있는 작은 정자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쁜 숲이 조성돼 있는 학교는 합덕여자중고등학교입니다. 당진시가 올해 학생들의 학업과 건강한 학교 생활을 돕기 위해 시작한 명상숲 조성 공모 사업에 합덕여자중고등학교와 북창초등학교 두 곳이 선정됐기 때문인데요. 작지만 알찬 명상숲에는 산철쭉, 배롱나무 등 흔히 볼 수 없는 식물들이 심어져 있었습니다. 학교 학생들은 실제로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 등을 이용해 숲길을 걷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학교에 명상숲길이 조성이 됐잖아요.
네.
어떤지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네, 원래 처음에는 명상숲이 조성된다 그래서 저희 학교가 작아서 과연 어느 곳에다가 설치가 될까 하고 생각했었는데 예전에 좀, 네, 이곳이 테니스장이었거든요. 근데 여학생들이다 보니까 많이 사용을 안 해서 이곳에 설치된 거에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학생들이 공부하느라 지친 심신을 이곳에서 돌아다니면서 또 야생화도 보고 또 이런 나무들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렇다면 앞으로 이 명상숲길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이곳에 좀 더 다양한 나무들과 야생화들이 심겨졌으면 좋겠고요. 이곳에 학생들에게 좋은 시나 명언이 자리 잡아서 학생들에게 힐링이 되는 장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합덕여자중고등학교의 교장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명상에 대해 설명해주기도 했는데요.
디자인을 해서 주다 보면은 니네들이 그 시를 시거든요.
명상이란 생각을 최소화하는 것으로 아이들이 이곳을 거닐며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맑고 깨끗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명언. 서로 손잡고 이야기하면서 좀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그리고 침묵을 지키는 그런
더불어 감수성이 풍부한 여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사업이었다고 말하며 숲길이 달팽이 모양으로 조성돼 있어 들어가는 입구와 나오는 입구가 같아 학생들에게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장이 여기를 돌아오는데 1시간 동안에 걸어오잖아. 그런 벌을 이제 니네들한테 줄 거야.
또한 교사들이 학생들을 무작정 혼내기보다 스스로의 잘못을 생각하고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을 주는 의미로 명상숲을 교육적인 목적으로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치? 그래서 그런 벌을 주기 위한 그런 장소고 생각을 정리하고 침묵하고 그래야만 여러분들의 어떤 잠재 능력이 이렇게 깨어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나면 명상숲에는 많은 계절에 맞는 여러 야생화들과 나무들이 피어나고 학생들을 위한 아름다운 시와 명언들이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그 전문적으로 야생화를 키우는 곳에 많은 나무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장점이고 그런
예쁘게 조성되어 있는 명상숲을 거닐며 학생들은 마음에 담아두고 있던 모든 고민거리들은 털어버리고 스스로의 밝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나오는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무들이 나무도 있고 이 원래 이 숲이라고 하는 것은 숲풀이 약자잖아. 그래서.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시가 국민안전처 및 협업기관과 함께 2016 찾아가는 어린이 안전체험교실을 27일과 28일 이틀에 걸쳐 실시했습니다. 이번 안전체험교실은 당진 실내체육관 일원에서 미취학 아동 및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23개의 체험 부스가 열렸는데요. 아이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안전사고 예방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린아이들이 바닥에 앉아 무엇인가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함께 온 부모님들 또한 아이들과 집중해서 무엇인가를 보고 있었는데요. 무대에서는 어린이 수상안전교육 공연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이들은 재미있는 공연을 해주는 사람들에게 보답이라도 하듯 힘차게 대답하기도 하고 박수를 치기도 하며 화답해주고 있었습니다. 또 공연 중간 아이들이 직접 안전체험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고 많은 아이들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지난 27일과 28일 당진 종합체육관에서 찾아가는 어린이 안전교육이 열렸습니다. 미취학 아동과 초등학생들을 상대로 열린 이번 안전교육은 아이들에게 꼭 지켜야 할 안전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 진행됐는데요. 보호자와 함께라면 별다른 신청 없이 참여할 수 있었던 이번 안전교육에는 많은 부모님과 아이들이 참여하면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경찰 체험을 해볼 수 있는 부스에서는 아이들을 상대로 실종아동 사전 등록제 신청을 받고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번 안전교육에 참여한 부모님들은 관심을 가지고 신청하기도 했습니다. 그 사이 아이들은 경찰 옷을 입어보고 모자를 쓰며 마스코트인 포돌이 포순이와 함께 사진을 찍기도 했는데요. 경찰들의 따뜻한 관심 속에 아이들은 안전에 대한 교육뿐 아니라 좋은 추억까지 만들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다른 부스에서는 비상 대비 체험에 대한 교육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탁자 위에는 일반 방독면이 올려져 있었고 교육을 담당하는 선생님은 방독면의 역할, 착용 방법 등에 대한 열띤 설명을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아이들은 그런 선생님의 설명에 집중하며 또 하나의 안전지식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전력에서 진행한 전기안전 홍보 부스에서는 전기와 관련해 일어날 수 있는 각종 안전사고에 대해 설명해주고 아이들에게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했는데요. 특히 콘센트 하나에 여러 콘센트를 꽂지 않을 것과 젖은 손으로 코드를 꽂거나 빼지 못하게 하는 교육에 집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식중독을 예방하고 올바른 식품 선택 방법에 대해 알려주는 식품 안전체험 부스, 전구에 관해 설명하고 전등이 켜지는 원리를 설명해주는 전력설비 안전 홍보 부스, 아이들의 밤길 안전을 지켜줄 어린이 교통안전 옐로카드 부스 등이 마련돼 있었습니다.
이번 어린이 안전교육에는 많은 자원봉사자들도 참여해 교육을 도왔는데요. 세한대학교 경찰행정학과 학생들을 비롯한 많은 고등학교 학생들이 모여 아이들이 안전사고가 나지 않도록 그리고 더 원활한 교육이 이뤄질 수 있도록 힘쓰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아이들이 직접 몸으로 부딪히고 익히며 안전교육을 배우는 곳도 있었는데요. 특히 자전거 안전체험에서는 간단한 설명을 들은 뒤 직접 사회적 규칙에 맞춰 자전거를 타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먼저 교육 선생님이 직접 안전하고 올바른 자전거 타기에 대해 설명한 뒤 세한대학교 학생들의 지도에 맞춰 자전거 타기 체험을 실시했습니다. 미취학 아동들과 초등학생들의 사망 원인 1위는 안전사고로 인한 것이라고 합니다. 당진시에서 이러한 아이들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이틀간 실시한 안전교육으로 아이들이 보다 더 올바른 안전의식을 향상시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5월 청소년의 달을 맞아 제7회 당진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및 문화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번 축제는 당진시가 주최하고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이 주관해 당진 문예의 전당 야외 공연장과 대공연장에서 열렸는데요. 당진시 관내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뜨거운 열기를 더했습니다. 어두운 관객석, 환하게 불이 비치고 있는 무대. 무대 위에서는 열띤 공연이 한창입니다. 이어 남학생들로 구성된 댄스팀의 공연이 이어지자 학생들의 환호가 이어집니다. 무대 한 장면 한 장면마다 실수하지 않기 위해 그리고 즐기기 위해 노력하는 댄스팀. 호응을 유도하는 댄스팀의 행동에 학생들은 큰 환호성으로 대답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인기 있는 아이돌 그룹인 방탄소년단과 동아리 담당 선생님의 이름을 붙여 만든 당진고등학교 방탄규리팀의 댄스 공연은 이날 대상을 받으면서 기쁨을 더했습니다. 또한 이번 축제에서 호서고등학교가 종합대상을 받으며 100만 원을 상금으로 받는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모든 공연이 끝나고 이어진 우리들의 이야기 공감톡 소통톡 강연에서는 많은 학생들의 고민을 듣고 학생들을 위한 실질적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자아 정체성을 찾아가는 시기의 청소년들에게 강사는 자격지심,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 등에 대한 설명과 조언을 아낌없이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5월은 청소년의 달인데요. 청소년의 달을 맞아 당진시는 제7회 당진시 청소년 어울림마당 및 청소년의 달 기념문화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번 축제는 당진 청소년 문화아카데미가 주최하고 당진시가 주관해 당진 문예의 전당 야외 공연장과 대공연장에서 열렸는데요. 이번 축제에는 당진시 관내에 있는 모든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참여했고 당진 시민들도 함께 참여해 즐거운 축제 분위기를 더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자, 1m 도전.
공연마당에서는 댄스, 노래, 연주 등 청소년들의 끼를 발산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됐고 체험마당에서는 관내 학교와 청소년 기관, 청소년 어울림마당 기획단이 준비한 많은 수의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됐는데요. 뿐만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마련돼 있었습니다. 특히 올해는 당진교육지원청, 당진경찰서 청소년 문화발전위원회 등 지역 내 여러 기관과 협력해 청소년 진로체험 박람회를 운영하는 등 예년에 비해 더 깊이 있고 청소년들에게 도움되는 축제가 마련됐는데요. 청소년들은 이러한 각종 프로그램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계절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5월, 청소년들의 밝고 푸르른 앞날을 닮았습니다. 청소년의 능동적이고 자주적인 주인의식을 고취하기 위해 만들어진 청소년의 달에 학생들이 축제를 통해 많은 것들을 보고 배우고 즐기며 한 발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지난 21일 청소년 또래 상담자 2기 발대식을 가졌던 학생들을 포함한 약 150명의 학생들이 참여한 1388 궐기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궐기대회는 성폭력과 성매매 근절을 비롯해 청소년들의 학교폭력 근절 및 금연을 위해 열렸는데요. 길거리 행진까지 펼치며 지나가는 많은 시민들에게도 경각심을 전달했습니다. 당진 버스터미널 앞에 많은 학생들이 모여 있습니다. 각기 다른 교복을 입었지만 청소년을 응원합니다라는 문구가 적힌 수건을 들고 있었는데요. 학생들이 모인 이유는 청소년의 달을 맞아 위기 청소년 인식 개선 및 청소년에 대한 관심을 이끌기 위해 1388 궐기대회를 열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터미널 앞에서 궐기 문구를 외쳤는데요. 학생들 스스로 청소년을 응원합니다라는 문구를 외치며 성폭력과 성매매 근절을 비롯해 청소년들의 학교폭력 근절 및 금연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이번 궐기대회에는 심재진 교육장과 경찰 관계자, 그리고 당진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관계자들이 참석해 학생들과 함께했는데요. 학생들은 문구 외치기가 끝난 후 두 조로 나눠 길거리 행진을 하며 더 많은 시민들에게 오늘의 궐기를 알리고자 노력했습니다. 길거리 행진의 마지막은 가원 예식장 앞이었는데요. 차량 통행과 시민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길, 횡단보도를 사이에 두고 마주서서 궐기 문구를 외치는 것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청소년들이 좋은 생각, 좋은 취지로 자발적으로 참여해 마무리된 궐기인 만큼 앞으로 더 많은 시민들도 이러한 학생들의 모습을 본받아 성폭력과 성매매 근절과 학교폭력 근절 및 금연에 앞장서 주기를 바랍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당진중학교에서 현대제철 손일만 기장의 일일교사 특강이 열렸습니다. 손일만 기장은 2013년도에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선정한 올해 대한민국 명장에 선정됐는데요. 이번 특강은 고등학교 진학을 앞둔 중학교 3학년 학생들에게 현대제철에 관한 많은 것들을 설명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한민국 명장이라고 불리는 손일만 기장이 학생들 앞에 서 있습니다. 손일만 기장은 2013년도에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선정한 올해 대한민국 명장으로 뽑혔는데요. 명장답게 학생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으면서도 궁금해하는 것을 모두 알려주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손일만 기장은 현대제철에 관해 만들어진 파워포인트 자료를 이용해 학생들에게 설명해주고 있었는데요. 중간중간 재미있는 농담을 섞어가며 말을 하기도 하고 철에 대한 설명에서는 교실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물건들로 특강을 진행해 학생들이 더 알아듣기 쉽도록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현대제철에 관심 있는 학생들만 참여한 특강인 만큼 학생들에게 현대제철에 관한 질문들을 던지기도 했는데요. 학생들은 이러한 질문에 적극적으로 손을 들고 답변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답을 맞힌 학생들에게는 소정의 선물을 주며 학생들의 호기심을 더욱 높여가고 있었습니다. 손 기장은 현대제철은 인천과 순천, 당진, 포항, 그리고 중국에 각각 위치하고 있지만 그중 당진에 있는 현대제철의 규모가 제일 크다며 지금도 발전하기 위해 땅을 매립하며 점점 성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들고 온 자료에는 공장 설명부터 어떤 일을 주로 담당하고 있는지 등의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요. 자칫 지루할 수 있는 내용이었지만 재치 있는 말뿐 아니라 학생들과 편하게 대화하는 방법으로 특강을 진행하며 더욱 열심히 설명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특강이 끝나갈 무렵 손 기장은 현대제철과 관련한 홍보 영상을 학생들에게 보여줬는데요. 단순히 현대제철이라는 기업에 대한 홍보 영상이 아닌 기업에서 활동하고 있는 각종 봉사활동과 사회공헌활동이 담겨있는 영상을 보여주며 마무리했습니다. JIB뉴스 임유진입니다. 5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도 역시 하루 종일 초여름 더위가 계속되겠는데요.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하늘은 맑겠지만 서풍을 타고 흘러들어오는 미세먼지 때문에 대기 환경이 좋지는 않겠습니다. 계속해서 정체하고 축적된 대기오염 물질들이 소산되지 못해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한때 나쁨을 보이겠습니다. 각 지역별 날씨 살펴볼 텐데요. 전 지역 아침 기온은 1에서 2도가량 올랐고요. 최고 기온은 북부 지역을 제외하면 대체로 30도를 웃돌겠습니다. 당진 지역입니다. 당진은 최저기온 15도로 시작하겠는데요. 최고기온은 24도가 되면서 아주 덥지 않은 무난한 날씨가 되겠습니다. 계룡과 금산 지역은 같은 기온폭을 보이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13도로 낮게 시작하지만 최고기온은 28도까지 오르면서 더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서천 지역은 16도로 지역들 중 가장 높은 기온으로 아침을 맞이하겠는데요. 다만 한낮에는 25도까지 오르면서 다른 지역에 비해 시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 지역인데요. 세종은 아침 15도로 시작하겠지만 낮 시간 동안 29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도 크고 가장 더운 지역이 되겠습니다. 맑은 날씨가 계속되면서 자외선과 오존 지수도 높아지겠고요. 비가 오지 않아서 건조하기까지 하니까요. 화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환기하기에는 좋지 않은 날씨지만 세차나 밀린 빨래를 하시기에는 아주 적합한 날씨가 되겠습니다. 다가오는 6월은 평년보다 비는 적게 내리겠지만 기온이 평년보다 높아서 맑고 더운 날씨가 계속될 예정이니까요. 체력 관리에도 신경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도, 고기를 잡는 어부도, 장터의 상인도, 당진 시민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신평면 매산리 976번지. 꼭 기억해야 할 우리 땅입니다. 꼭 지켜야 할 당진 땅입니다.